영어 할 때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잊으시면 안 돼요, 이거. 나하고 남하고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하면 지는 게임입니다. 아시겠죠? 나하고 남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절대. 그리고 항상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확인하세요. 내가 성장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걸 비교하고, 내가 영어 하는데 얼마나 시간을 쏟았는지 저번 달과 이번 달에 비해서, 작년과 요번 년에 비해서 얼마나 내가 투자를 많이 했는지 혹은 적게 했는지, 내가 평소에 얼마나 영어에 자주 노출이 됐는지, 외국인하고 얼마나 자주 대화를 했는지 그런 걸 보세요. 남이 뭐라건 상관하지 마세요. 나만 보세요. 나만. 남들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일 년이 걸리고 이 년이 걸리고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러나 영어 자체가, 언어를 느는 것 자체가 육 개월 만에, 일 년 만에 안 돼요. 제가 영어왕 하면서 백 명이 넘는 게스트들과 영어 잘하시는 분들과 인터뷰를 했어요. 일 년 만에 영어 잘하게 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단 한 분도 안 나왔어요. 그런 분. 다들 최소 이, 삼 년, 보통 사, 오 년이에요. 그게 기본적인 기간입니다. 어디서 삼 개월 만에 된다, 육 개월 만에 된다, 뻥치지 말라고 하세요. 그렇게 되는 절대 안 됩니다. 자신을 칭찬하시고요. 오랫동안 갈 수 있게 칭찬하고 재밌는 거 많이 찾으시고, 영어는 산책이에요. 천천히 오래 가시면 돼요. 장기적으로 꾸준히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남하고 비교하면 지는 게임이에요.